대통령이 브이아이피가 격노했다는 말을 들었다. 들었다 그러면 전문 증거죠. 판사 오래, 오래 하셨으니까.
네, 맞습니다. 예.
전문 증거죠.
예. 제가 지금 구체적인 사건에 대해서 위원님께서 물으시는데요.
그렇게 얘기할 줄 알았어요. 저도 국, 저도 법무부 장관 한 사람입니다. 대통령의 의혹이 점점 점점 집중되고 있는데 정말로 소환 조사할 생각이 있습니까? 물론 소추권은 없습니다만 본인의 문제와 관련된 법에 대한 접근이 상당히 기술적이다. 내 법꾸라지라는 말은 안 하겠습니다. 말을 더듬어도 괜찮으니까 소신껏 답을 해주세요.
네,
너무 많이 웃지는 마시고. 법꾸라지란 말 아시죠?
네,
법기술자란 말도 아시죠?
네.
에, 가족회사 또 부인을 운전기사로 취업해서 상당한 많은 돈을 월급으로 지급하고 또 인턴 아이 이런 등등을 보면서 우리 오동운 후보자의 에, 법에 대한 본인의 문제와 관련된 법에 대한 접근이 상당히 기술적이다. 내 법꾸라지라는 말은 안 하겠습니다. 상당히 기술적이고 불법과 탈법 그 어중간한 지점에 있다. 탈법과 적법 그 어중간한 지점에 있다. 라는 그런 의혹을 뭐 버리기 어려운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억울합니까?
지금 가족 관련해서 그, 아, 그다음에 부동산 관련해서 지금 음. 적절하게 처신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나름대로 좀 사정들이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차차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어, 네,
자, 그 얘기는 아마 더 물을 겁니다. 많은 자료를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하고 통화를 했다 라고 했습니다. 박정훈 수사단장이 들었다. 누구로부터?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으로부터 대통령이 브이아이피가 격노했다는 말을 들었다. 들었다 그러면 전문 증거죠. 판사 오래, 오래 하셨으니까.
네, 맞습니다. 예, 예,
전문 증거죠. 전문 증거면 그 원진술자가 부동의하면 증거 능력이 없게 되죠.
네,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대통령이 그 전문 증거로 지적받고 있는 그 통화 내역을 소위 안보실 회의를 수석 비서관 회의를 한 직후에 국방부 장관 이 사건에 정말로 큰 몸통이라 할 수 있는 전직 현직 국방부 장관에게 통화를 했다를 인정하면 이거는 전문 증거에서 다소의 예외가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어, 제가 지금 구체적인 사건에 대해서 위원님께서 물으시는데요.
그렇게 얘기할 줄 알았어요. 저도 국, 저도 법무부 장관 한 사람입니다. 법무부 장관 하게 되면 인사청문 기간 중에 와서 정말 미주알 고주알 다 보고합니다.
네,
처장은 후보자께서는 보고를 받지 않으셨다고 그랬죠.
네.
일부러 보고를 안 받으셨겠죠. 워낙 엄중한 사건이고 대통령이 연루될 수 있는 사건이고 대통령을 소환 조사해야 될 수도 모르는 사건이기 때문에 부임하게 되면.
우리 박용진 의원이 물었습니다.
뭐 저희
대통령의 의혹이 점점 점점 집중되고 있는데 정말로 소환 조사할 생각이 있습니까? 물론 소추권은 없습니다만.
저는 지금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는 답할 수 없지만 어, 그 수사 의지와 관련해서는 법과 원칙에 따라 공수처장이 된다면은 어, 한치의 흐트림 없이 업무 수행하겠습니다.
제가 묻는 거는 그 법과 원칙의 내용을 묻는 겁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묻는 겁니다. 거기 대답하기 어렵죠?
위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법과 원칙이라는 말이 너무 자주 또 사용되어서 좀 형해화되는 면이 있지만 제가 말하는 법과 원칙은 정말 알맹이가 있고 위원님께서 그 염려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없는 어, 정말 내실 있는 법과 원칙입니다.
그 문장에 지금 정말을 두 번 사용하셨어요. 알맹이가 있는 법과 원칙에 대해서 묻습니까? 묻습니다. 박정훈 대령이 팀장으로 있는 해병대 수사단, 소위 군 경찰이죠. 그런데 세 개의 범죄에 대해서 군사법원법을 개정했습니다. 하나는 사망의 원인이 되는 범죄, 이게 문제예요. 성범죄 또는 입대 전 범죄는 뭐 당연한 거고, 사망의 원인이 된 범죄라는 것을 우리 법사위에서 새로운 개념을 창출한 겁니다. 그랬을 때 살인사건은 당연히 민간 수사기관의 수사 권한이죠. 해석상. 그죠? 잘 들어보세요. 그러면 이 사건처럼 갑자기 채 해병이 실종됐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강에서 익사체로 발견됐습니다. 변사 사건이죠?
네, 네,
맞죠? 예. 그러면 이것을 접한 군은 민간 수사기관이 바로 투입되기가 어려운 특수성이 있죠. 후보자 맞죠?
네,
그렇죠? 그러면 군 해병대 소관이니까 해병대 수사단이 수사에 개입하는 건 당연하죠.
네.
일단 변사 사건이니까 수사에 관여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어, 위원님께서 그 질의 주신 그 부분 제가 구체적으로 그 사건에 대해서 답하기는 어렵지만 지금 위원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어 지금 변사 사건과 관련돼 가지고 수사해야 되느냐, 그 다음에 또 그런 부분과 관련돼서 직무유기 가능성에 대해서 물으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어떤 수사, 수사권, 그 다음에 직무유기의 법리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연구해서 한치의 어긋남 없이 진행하겠습니다.
내용이 없어요. 알맹이, 알맹이가 없어요. 알맹이가. 본인 스스로 알맹이 있게 얘기했다고 해놓고 알맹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변사 사건 수사로 시작됐습니다. 정당한 권한을 갖고 해 있어요. 그러나 대통령실에서 지금 뭐라고 그러느냐? 아니, 이것은 사망의 원인이 되는 범죄이기 때문에 민간 수사기관, 즉 경찰이 수사권이 있고 해병수사단은 수사권이 없다. 수사권이 없는데 대통령이 대통령실이 무슨 수사 외압을 하느냐, 무슨 축소 은폐를 하느냐라고 정말로 법리에 맞지 않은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이것을 묻는 겁니다. 변사 사건 수사 권한이 있습니다. 실제로 해병대 수사단은 변사 사건 수사 이첩으로 사건을 그렇게 명칭을 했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수사 권한이 있는데 수사 권한이 없는데 어떻게 외압을 가할 수 있느냐라는 정말로 법꾸라지와 같은 법기술자와 같은 해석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어, 위원님이
이렇게 묻죠. 만약 오늘 인사청문회를 천신만고 끝에 통과돼서 공수처장에 부임한다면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법리를 적어도 대통령의 소환 여부는 차치하더라도 오동운 공수처장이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법리를 배척하고 이것은 정당한 권한으로 해병대 수사단이 수사한 것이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 그 뒤에 수사기록 이첩을 누출하든지 가져간 경찰 수사기록을 다시 회수하라든지 이런 모든 것은 다
지금 저 후보자 보니까 발이 있어요.
직권남용에 해당한다라는 법리적 판단은 우리 오 후보자가 정확히 해줄 것을 말씀드립니다.
가슴에. 그게 뭐지? 제가 좀 친구들한테 유튜브 보니까.
그렇게 할 용의가 있습니까?
위원님께서 지적하신 부분, 그 군사법원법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개정된 것 같은데 그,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수사권 여부에 대해서 법리적으로 한치의 흐트림 없이 제가 연구해서 직권남용 성립 여부에 대해서 어, 엄정하게 어, 법리를 적용하겠습니다.